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지감독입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요, 5월 5일 어린이날과 추석은 그야말로 붕어 낚시꾼들한테는 최고의 절기죠. 그래서 저도 이번 추석 연휴를 조금 피해서 어디로 갈까 여기저기 안테나를 가동을 하고 있었는데요. 올 추석은 그다지 이렇게 썩 좋은 조황이 여기저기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널뛰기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, 그래서 여기저기 안테나를 돌리다가 우리 또 점프로님이 이곳에 가면 붕어 얼굴은 볼 수 있습니다라는 정보를 주셔가지고요, 제가 이곳에 왔습니다. 여기는 보시다시피 아산호입니다. 아산호에 저기 부여와 그 평택 간 있는 고속도로가 저 위로 지나가고요. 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곳이 양수장입니다. 이 양수장 너머로 저쪽 모래채취장까지 이렇게 포인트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지금 조사님들이 꽉 차 있어서 저는 이 창룡리권으로 왔습니다. 자, 여기서 어떤 조황을 보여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붕어 얼굴을 구경했으면 좋겠습니다. 낚시! 양수장 건너편으로 모래 채취장이 있는 데까지 포인트가 이렇게 쭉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 옆에는 평택 부여간 고속도로가 나 있고요. 그 창룡리 쪽으로 쭉 올라오다가 보면 농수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쪽이 농업용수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여기가 굉장히 깊습니다. 여기 물골자리. 원래 많은 분들이 저 양수장 그 건너편으로 그 모래채취장이 있는 그 부근까지 쭉 낚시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저는 자리가 없어서 여기 왔습니다. 이렇게 보면 물골자리 들어가는 이 농수로로 들어가는 자리가 굉장히 깊습니다. 수심이 4m 이상 나오는데요. 여기도 보면 38대에서부터 50대 뭐 이렇게 긴 데까지는 굉장히 깊습니다. 4m 이상 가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데, 왼쪽은 짧은데 이렇게 26대, 28대, 28대 짧은 데를 넣고요. 그래서 한 2m 50권을 찾아서 낚싯대를 넣습니다. 다소 보기가 들쑥날쑥하지만, 그리고 오른쪽은 장대를 넣어도 됩니다. 여기 이제 46대를 넣고 44대, 40대, 48대를 이렇게 넣는데요. 쪽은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습니다. 한 2m에서 2m 50권이고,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오다가 푹 떨어지죠. 여기 굉장히 깊습니다. 그래서 전 낚싯대를 2m 50권에다가 맞춰 가지고 낚싯대를 이렇게 편성을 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시작합니다.
수초 같은데 여지 없어요. 그냥 지그시 당겨야지. 툭 치면 그냥.
아니야. 여기가 아니라, 어? 이야. 뭐야. 붕어야? 여기 아산호는 특이하게도 옥수수는 잘 안 듣습니다. 글루텐이 잘 듣는데요. 글루텐 중에서도 옥수수 어분 글루텐이 잘 먹습니다.
붕어인데 씨알이 좀 잘네.
옥수수 어분 글루텐은 노지 낚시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그릇입니다.
야, 기가 막힙니다.
그냥 항시 가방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올라옵니다. 올라옵니다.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습니다. <laughs>
준수한 놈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.
앉아.
<laughs> 또 월척 될 것 같은데요.
그렇지. 잘했어.
자, 오, 떨어졌다. 에이. 자, 여러분. 아, 월척붕어입니다. <laughs> 준수하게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월척붕어 한번 재볼까요? 이거 일단 계측을 한번 해보자. 아, 31. 32네요. 32. 32 붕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반갑다. 추석 잘 샜냐? 밤낚시 슬레이트 칩니다. 하나, 둘, 셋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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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오.
멋지게 올라왔습니다. 와, 좋습니다. 오, 들어갔습니다. 와, <laughs> 여러분. <laughs> 우와. 오, 아우, 4자가 될까요? 멋진 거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와, 와, 좋습니다. 와, 아, 4자가 좀 안 됩니다. 자, 4자인 줄 알았습니다. 37짜리 하나, 늠름한 붕어 하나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반갑다. 아, 37짜리 하나 대물붕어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어떻습니까? 멋지죠? <laughs> 어이구, 야야야야야야. 자, 낚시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멋지게 올라왔구만. 아, 앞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아, 밤낚시를 포기할까도 생각했는데 그래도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. <laughs>
구독, 좋아요. <laughs> 텐트에서 나왔더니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, 여러분. <laughs> 양해 바랍니다. 아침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낮 낚시가 안 되고요. 그나마 아침 낚시는 좀 된다고 합니다. 한번 쪼아보겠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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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야야야야야. 붕어입니다. 붕어입니다. 야, 야, 오, 아이고, 들어갔습니다. 아이고야. 와,
여러분, 아, 월척됩니다. 월척됩니다. <laughs> 한번 볼까요? 드디어 9시에 아, 월척 한 마리가, 늠름한 월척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참. 야, 이걸로. <laughs> 야, 한번 재볼까요? 자, 여러분, 34붕어 토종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이고 반갑다. 아이 반갑다. 너도 추석 잘 샜나? <laughs> 그렇지.
비 때문에 누가 온다고요? 아, 플랜 B가? 그러니까 또 이틀을 또 있기에는, 여기서 있기에는 좀 그렇고.
예, 그러니까 거기가 딴 데는 얇은 거 나와도 거기는 그래도 큰 것들 나오거든. 7시, 8시 막 이래요.
오! 오! 오, 이거 뭐야, 이거? 아, 야, 이거. 야, 와, 헛방이네.
아, 이런 씨. <laughs>
어우, 이거.
거의 살지도 없는데 왜 호빵이지?
오, 야, 살짝 잠겼다가 두 마디 쫙 올렸다가 또 딱 잠기는 거 챘는데,
그건 무조건인데.
아, 헛방 나왔네.
나도 내 거 보고 와야지. <laughs>
와. 오, 오, 야, 이거 뭐야? 와. <laughs> 아, 올라오네요, 올라오게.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아, 아홉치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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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들어갔네. <laughs> 아이고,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이 녀석. 슬금슬금 슬금슬금. 아, 멋지 올라왔는데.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오프닝에도 말씀드렸지만 5월 5일 어린이날하고 추석은 정말 그야말로 대박, 어디를 가든 대박 조항을 보여주는 그런 절기인데, 이번 추석은 워낙 날씨가 요동을 쳐가지고 뭐 어디 썩 그렇게 좋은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제 정보로는 그렇고요. 아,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간간히 붕어가 좀 비치는 데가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여기 아산만에 왔었습니다. 2박 낚시를 했는데 역시 밤늦게서부터는 비가 와가지고 촬영도 제대로 못했습니다. 그런데 아홉치를 비롯해서 월척 3마리, 준수한 붕어 4마리는 <laughs> 영상에 담았습니다. 제가 하는 말이 있죠. 이만하면 됐습니다. 여기서 이만하면 됐습니다를 외치고 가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또 이틀 동안 비가 많이 내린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 서둘러서 철수하려고 합니다. 물도 안정되고, 제가 어제 그제 왔을 때는 완전히 배수가 돼 가지고 거의 바닥을 이뤘는데 지금 거의 다 찼습니다. 거의 뭐 아산호로서는 뭐 만수에 가까운 그런 수위를 보이고 있는데요. 아마 오늘 저녁은 바람도 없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늘 그렇듯이 좀 아쉽습니다. 철수하는 게. 하루를 더 하고 싶었는데 오늘 밤 또 12시, 1시부터 비가 잡혀 있어서 부득이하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. 한 마리는 9치 정도 턱걸이 월척 정도 되는 거는 좀 아까 올리다가 한 마리는 자동으로 <laughs> 튀어나갔고요. 세 마리가 살림망에 있습니다. 이 녀석들 다시 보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멋진 장소에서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보내겠습니다. 아이고. 자, 준수한 붕어. 이 녀석이 한 32 정도 되는 월척입니다. <laughs> 32 정도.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. 자, 보내겠습니다. 자, 보내겠습니다. 자, 가라. 또한 이 녀석이 낮에, 아침 낮에 올라온 34 정도 되는 월척 붕어입니다. 자, 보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! 구독! <laughs> 안녕히 계십시오. 자, 보내겠습니다. 자, 이 녀석이 제일 큰 37짜리 월척 붕어입니다. 아우, 자, 이 녀석입니다. 37짜리 4자가 조금 덜 되네요. 예. 너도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! 구독! 구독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자, 보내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낚시 잘 가라. 예, 마치겠습니다. 낚시.